예, 안녕하세요. 나온웍스에서 전략기획실을 담당하고 있는 윤용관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 나온웍스는 OT connectivity와 사이버 보안을 모두 아우르는 포괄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며 OT 보안 환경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2007년 설립 이래 끊임없이 진화하는 환경에서 고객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IT와 OT의 경계가 더욱 모호해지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는데, 나온웍스는 10년 이상의 광범위한 연구와 실제 고객 경험을 기반으로 국내 융합보안 시장을 주도해 왔습니다. 무엇보다 OT 프로토콜 식별 및 검사를 기반으로 한 솔루션으로 조직이 디지털 시대의 복잡성을 극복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여정은 VoIP 보안 솔루션으로 시작되었으며 이후 가시성 확보, 위협 탐지, 네트워크 경계 보안 등 OT 보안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2016년에 OT 솔루션 세레브로 제품군을 출시하였으며 2021년 안랩의 OT 보안 자회사가 된 나온웍스는 특화된 원천 기술 및 솔루션에 대한 인증과 수상 경력으로 기술력과 신뢰성이 높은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온웍스는 유가스정 상태를 원격 모니터링하고 유정 제어에 필요한 자동 제어 기능을 주변 장치와 표준 프로토콜로 연동하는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유업계를 타깃으로 한 시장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북미뿐 아니라 UAE, 쿠웨이트, 바레인 등과 같은 중동 시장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만큼 광범위하고 안정적인 글로벌 인프라를 제공하는 AWS 클라우드 도입을 필수적으로 고려했습니다. 특히 AWS region은 짧은 지연 시간으로 낮은 패킷 손실 및 향상된 전체 네트워크 품질을 제공하고 있어서 IoT 시장에서 더 편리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저희 회사의 가치와 필수적으로 부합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가치가 IoT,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의 신기술 활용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바로 클라우드라고 확신했습니다. 저희는 클라우드를 통해 데이터 중심의 운영 환경 수립과 고객 신뢰 향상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없이도 AWS의 IoT 서비스를 활용해서 device로부터 데이터를 수집, 관리하고 시각화 가능하며 데이터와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임원진이 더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동 최대 오일 가스 전시회 아디펙 등과 같은 유명 전시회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유가스정의 상태를 원격 모니터링 시연할 수 있도록 AWS IoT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는 것보다 더 현실적인 수준의 디지털 IoT 대시보드 구축 및 시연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었고, 이는 제품 발전과 저희의 해외 판로 개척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중동에서 자사의 솔루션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전 세계 사용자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인프라적으로 많은 준비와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대다수 AWS 서비스에서는 multi-region architecture를 구축하고 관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기능이 있지만 수백 개 이상의 서비스에서 이러한 기능을 모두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클라우드 전문 파트너사 NDS에서 전담 기술 인력 배정과 POC 지원을 통해 이전 검증 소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기술적 요구사항을 A to Z까지 잘 반영해서 빠르게 안정적인 multi-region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NDS는 IoT 전문가로서 산업용 장비의 데이터를 대규모로 수집, 구성, 그리고 분석할 수 있는 완전한 관리형 IoT 서비스인 SiteWise 구축 설계부터 대시보드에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Grafana 통합 구축 지원까지 저희가 사업에서 원하는 그리고 필요로 하는 방향까지 결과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직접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희 나온웍스는 2022년 자체 솔루션으로 사물인터넷 분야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사물인터넷 활성화 유공 과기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는데요. 앞으로도 클라우드 기반의 신기술을 활용해서 국내외 운영기술 솔루션 선두주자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디지털 twin을 구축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IoT Twin Maker와 데이터 전처리부터 학습, 그리고 배포까지 AI 머신러닝 전 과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SageMaker를 중심으로 IoT와 관련된 서비스를 중장기적으로 확대 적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나온웍스는 IoT 전문가이자 비즈니스 성장 파트너 NDS와 이를 함께 해 나갈 것입니다.